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토요일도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주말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십니까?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요. 항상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요즘 비로 인해서 안개가 많이 끼고 있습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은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면서 제가 준비해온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규모 이체 소식이 나왔습니다. 121억 원 규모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대규모 이체 소식입니다. 121억 원의 규모 비트코인이 비트파이넥스의 계좌에서 익명의 계좌로 이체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네, 비트파이넥스는 항상 논란의 중심이 되어왔던 거래소이죠. 바로 테더와 시장을 조작했다는 의혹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암호화폐 투자자분들 사이에서는 테더의 발행 소식은 곧 비트코인의 상승이라는 암묵적인 룰이 있을 정도인데 비트파이넥스와 테더를 둘러싼 잡음이 쉽게 꺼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네, 얼마 전 비트코인 고래라 불리는 개인 자산가 한 명이 2017년 비트코인 가격 폭등을 부추겼다는 보고서에 비트파이넥스와 테더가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 이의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파이넥스가 비트코인 가격 조작 혐의 소송에 이의를 신청했다고 합니다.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파이넥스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뉴욕 남부지법에 지난달 제기된 집단 소송을 기각해달라는 이의 신청을 할 의향이 있다 밝혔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 비트파이넥스는 원고들은 지난 2017년 비트파이넥스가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조작했다는 혐의로 제기한 소송은 필요한 법적 근거가 부족하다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네, 말 그대로 이의 신청을 했다는 소식이었죠. 네, 앞으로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지 테더의 발행이 곧 비트코인의 상승이라는 심증은 많지만 아직 뚜렷한 물증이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날까요? 우리가 모르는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힘을 쓰지 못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 와중에 이더리움이 15달러까지 추락할 수도 있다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과연 무슨 내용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더리움이 15달러까지 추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비체인의 CEO는 알트코인 99%가 투기성이다 언급을 했는데요. 네, 15일 시가총액 1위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이 8,800달러 미만 가격의 약세 흐름을 지속하고 있는 가운데 주요 알트코인도 대체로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시가총액 2위 암호화폐이며 top 알트코인인 이더리움은 현재 1.24% 하락하며 약 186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뉴스BTC는 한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의 분석을 인용, 저항선으로 바뀐 이전 지지선 이상에서 월봉을 마감하지 못할 경우 이더리움 가격은 15달러까지 추락할 수 있다 진단을 했습니다. 네, 미디어에 따르게 되면 이더리움은 365달러의 월간 저항선에서 거절당했고 이로 인해 월간 지지선인 198달러 아래까지 다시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네, 시가총액 3위 암호화폐인 리플 XRP도 1.33% 떨어진 0.26달러 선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며 XRP의 유동성이 1일 기준 10만 달러에서 특정일 기준 2억 달러까지 치솟았다. 시장 플레이어들과 긴밀하게 협력해 국가 간 송금에 필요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한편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게 되면 비체인 최고 경영자 써니 루가 싱가포르에서 열린 블록쇼 아시아 2019에서 현재 출시된 토큰 프로젝트 중 99%는 투기성이 매우 짙다 진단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그는 투자자들은 해당 프로젝트들이 사회에 어떠한 기여를 할지에 대해선 전혀 관심이 없다며 그로 인해 많은 블록체인 스타트업들은 초심을 잃고 토큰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다 부연 설명했습니다. 네, 반면 지난 11일 암호화폐 미디어 코인데스크에 따르게 되면 나스닥이 인수한 블록체인 스타트업 신노버의 전 암호화폐 사업부 총괄 에릭 월은 미디어와의 인터뷰에서 알트코인 시장이 성숙하고 있다, 몇 년 전과는 상황이 다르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술적으로 난관을 극복하지 못하는 프로젝트들은 마케팅만으로 더 이상 살아남기 힘들어진 반면 일부 실력을 갖춘 프로젝트들이 비트코인과 어깨를 나란히 할 준비를 마치고 있다라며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더리움이 15달러까지 추락한다는 것과 알트코인의 대부분이 투기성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만약 이 기사의 내용처럼 월봉을 마감하지 못한다고 해서 이더리움의 가격이 15달러까지 추락을 한다면 현재의 시장 움직임으로 봤을 때 절대로 이더리움만 하락하지는 않겠죠. 비트코인의 하락도 동반하게 될 겁니다. 비트코인이 만약 하락을 한다면 현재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65%가 넘어가는 상황인데 암호화폐 시장 전부 다 하락할 것이고 패닉 셀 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이 망한다 보셔도 됩니다. 이더리움은 절대로 15달러까지 떨어질 일은 없을 것이고 비체인의 CEO 말은 여태까지 많은 전문가들이 말했던 말들과 일맥상통합니다. 현재 규제가 잡혀가는 상황 속에서 걸러질 코인들은 걸러지는 것이 맞겠죠. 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언급했었습니다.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사라질 것이고 그렇게 돼야 더욱 건강한 암호화폐 시장이 될 것이라고. 그리고 IT 버블 때처럼 살아남은 기업들, 코인들만 살아남아서 더욱 크게 성장하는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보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이저 top 10 코인들 전반적으로 하락을 면치 못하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2.3% 하락하며 990만원대, 이더리움이 2.8% 하락하며 21만원대, 리플 XRP가 3% 하락하면서 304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는 전날 대비 소폭 하락했지만 아직까지도 매우 강력한 65.9%로 강력한 비트코인 시가총액 점유율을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최근 중국의 활발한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산업의 확장으로 인해 미국도 어느 정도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얼마 전 미 연준 측에서 디지털 화폐 관리 총괄 책임자를 뽑는 움직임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최대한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미 연준 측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리스크를 경고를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 연준이 스테이블 코인 리스크를 경고했다고 합니다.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에 따르게 되면 미 연방준비제도위원회가 자체 발간한 11월 금융안정보고서에서 스테이블 코인 리스크를 경고했다고 합니다. 네, 이에 따르면 Fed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에 대한 신뢰가 갑작스럽게 무너지고 집단 예금 인출 사태가 벌어질 때 국내 경제는 물론 전 세계 경제 금융 시스템이 심각한 위협에 마주할 수 있다 설명을 했습니다. 네, 또한 리브라와 같이 전통 대형 플랫폼이 추진하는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는 당국이 대응하기도 전에 급속도로 보급될 가능성이 큰 만큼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지적을 했는데요. 네, Fed는 이에 대한 리스크 방지 조치로 첫 번째로는 발행사는 담보 메커니즘 운영 방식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두 번째로는 엄격한 실명 인증, 개인정보 보호 의무를 다해야 하며, 세 번째로는 세부 서비스 약관을 비롯해 기초 자산에 대한 발행사 권리 여부를 고객에게 충분히 설명해야 한다 강조를 했습니다. 네, 미 연준의 스테이블 코인 리스크 경고였습니다. 역시나 리브라에 관한 내용이 포함이 되었죠. 리브라의 여파가 크긴 큰 것 같습니다. 네, 미 국세청에서는 암호화폐 성실한 납세자에게 환급 혜택을 주겠다 발표를 했는데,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인 이스트에 따르게 되면 미 국세청이죠. IRS가 세금 신고를 정확하게 한 암호화폐 거래자들에게 일정 비율의 세금을 환급했다고 합니다. 네, IRS는 성실 납세자에게 세금 감면 또는 환급 형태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 암호화폐 납세 소프트웨어 개발사 코인트래커의 공동 설립자인 찬단 로다는 IRS의 목표가 처벌이 아님을 보여주는 사례라며 IRS는 한 투자자에게 $3,900의 세금을 납부해야 한다 통보한 후에 해당 투자자가 세금을 납부하자 전액 환급해준 바가 있다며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네요.
네, 미 국세청이 성실한 납세자들에게 세금을 환급해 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지난 10월 미 국세청이 암호화폐에 대한 지침을 공개했었죠. 기존 자산과 동일하게 과세하겠다는 지침을 발표했었는데 이것이 각종 회계 관련 질문에 대해 명쾌하게 답을 주고는 있지만 암호화폐 보유자들을 곤경에 처하게 할 부분도 일부 포함되고 있어 논란이 되었습니다. 네, 간단하게 예를 들자면 이 국세청에 따르면 airdrop이나 하드 포크도 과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자들 중 일부는 이들 암호화폐를 처음부터 원하지 않았고 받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과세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지적이 나왔고, 이와 같은 상황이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를 이용하는 수백만 명의 고객들에게 해당될 수도 있다며 이렇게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런 문제점을 많이 제기했는데요. 네, 이런 세금 문제가 잘 잡혀야 규제의 초석이 시작이 될 텐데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게 될지, 이제 막 규제가 잡혀가는 초기 시장이니만큼 더욱 건강해지는 암호화폐 시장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의 무서운 성장세를 보여주는 나라가 있죠. 맞습니다. 바로 중국인데요. 바이낸스의 CEO는 중국을 다른 나라가 앞지르기는 어렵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낸스의 CEO가 블록체인 다른 나라가 중국을 앞지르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네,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의 설립자 겸 CEO죠. CZ는 중국 주석의 블록체인 지지로 인해서 암호화폐의 대량 채택이 불가피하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우리는 경쟁을 보게 될 것이라고 견해를 밝혔는데요. 네, 보도에 따르게 되면 시 주석은 올 10월 중국이 혁신과 산업 변혁을 촉진하기 위해 블록체인 기술 채택을 가속화해야 한다 주장을 했었습니다. 세계 2위 경제대국의 이러한 노골적인 지지에 대해 CZ는 다음과 같이 언급을 했는데요. 굉장히 긍정적이다. 중국은 매우 친기술적이어서 중국은 블록체인 기술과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매우 많은 투자를 할 것이다. 중국이 이제 그런 움직임을 보인다면 세계의 모든 다른 나라들은 더 빨리 움직이거나 따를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나 솔직히 중국보다 더 빨리 움직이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CZ는 기술 독점을 위한 국가들의 경쟁을 주목하면서 우리는 그곳에서 경쟁을 보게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언급을 했는데, CZ는 중국 주석의 발언이 근본적인 기술에만 국한되었을 수 있다고 주장을 하면서 친블록체인 기조가 미칠 영향을 훨씬 크게 보았습니다. 네, 암호화폐에 대해 배우지 않고 블록체인만 배울 수 없다. 우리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다른 암호화폐 체계를 이해하는 사람들을 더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거기서 아주 강력한 채택을 보게 될 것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이러한 발언을 했지만 현재 중국의 트위터라고 볼 수 있는 웨이보에서 바이낸스가 차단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네, 그와 더불어서 트론 또한 차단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낸스에 이어 트론 계정도 웨이보에서 차단이 되었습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에 이어 트론의 웨이보 계정도 차단이 되었는데요. 트론의 웨이보 페이지는 법과 규정 위반 그리고 웨이보 커뮤니티 협약 관련 조항 때문에 계정이 차단되었다고 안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한편 암호화폐 거래소 후오비와 OKEX 웨이보 계정은 차단되지 않았는데요. 네, 웨이보에서 차단했다는 소식이었죠. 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 중국의 한 CEO는 당국의 입장을 반영한 것이라고 의견을 피력했는데 보도록 하죠. 네, 중국의 대형 마이닝 풀 CEO는 웨이보 바이낸스 트론 계정 차단은 당국 입장을 반영한 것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중국의 대형 마이닝 풀 비트코인 TOP의 최고 경영자인 장저얼이 방금 전 중국의 SNS 웨이보를 통해서 바이낸스 트론 공식 웨이보 계정이 차단된 것은 당국의 명확한 규제 방향을 반영한다. 즉 블록체인 육성을 지지하나 암호화폐 투기 매매, 토큰 발행 등 행위는 허용하지 않겠다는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같은 행위는 과거 무수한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입혔다. 무분별한 토큰 발행, 투기 행위들이 방치된다면 시세 변동성이 안정화되고 건전한 투자 환경이 조성되며 장기적으로 불마켓도 찾아올 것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현재 종잡을 수 없는 중국의 모습이었습니다. CBDC 개발을 가속화하다가 출시한다고 했다가 아직 시험 단계라고 하질 않나. 시 주석의 블록체인 발언 직후 암호화폐에 대한 단어는 한마디도 안 나왔다며 김칫국 마시지 말라고 했다가 교육 동영상에는 암호화폐에 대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관한 내용을 넣고 비트코인의 역사에 관한 컨텐츠도 만들어 배포했다가 또다시 암호화폐는 공기와 같은 거라 했다가 현재 알 수 없는 행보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중국의 꿍꿍이가 어떻게 될까요? 한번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얼마 전 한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리플 XRP의 대량 매도가 이루어졌었습니다. 바로 암호화폐 거래소 백시인데요. 네, 백트가 아니니 발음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무튼 이 백시의 거래량이 처참할 수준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플의 대량 매도 이슈가 있었던 백시가 하루 평균 거래량이 1비트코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네, 암호화폐 거래소 백시가 지난 8월 발생한 XRP 대량 매도 및 가격 급락 이슈 여파로 하루 평균 거래량이 1BTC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인크립토에 따르게 되면 백시는 XRP 대량 매도 당시 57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고 아직까지도 공격자를 잡지 못한 상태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베일리의 회생, 이 백시의 회생 가능성이 희박해 보인다 진단을 했는데요.
네, 현재 백시의 하루 거래량이 평균 거래량이 1BTC에 불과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약 1,000만 원밖에 안 된다는 건데 이 정도면 회생 가능성이 거의 없다 볼 수 있겠죠. 이 대량 매도 또한 해킹으로 인한 피해였는데 자잘자잘하게 해킹 사건들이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일들을 발판 삼아 더욱 건강해지는 암호화폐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리플에 관한 소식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리플의 영혼의 단짝이죠. SBI그룹에 관한 소식인데요. 베트남의 TP뱅크와 협력하여서 일본과 베트남의 송금 서비스를 개설한다고 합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BI그룹이 베트남 TP뱅크와 협력하여 리플넷을 통한 일본과 베트남 송금 서비스를 개설한다고 합니다. 네, 앞서 10일경 일본의 금융대기업 SBI그룹의 기타오 회장은 도쿄에서 개최된 XRP Meetup Japan에서 일본에서 베트남이나 태국으로의 송금에 암호화폐 XRP를 활용할 것이라고 언급한 바가 있었는데, 당시 베트남 최대 은행 중 하나죠. TP뱅크의 대표인 응웬흥은 은행이 금융거래 분야에서 SBI와 협력할 것이라고만 말했습니다. 이제 리플넷이 주도하는 일본과 베트남 간의 새로운 송금 서비스의 사실이 확인이 되었던 거죠. 네, SBI 리플 아시아, SBI 레밋, 그리고 TP뱅크는 리플넷을 사용하여 일본, 베트남 최초의 송금 서비스의 시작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미래에 암호화폐를 통합한 송금 서비스도 개발할 것이라고 하는데, 네, SBI그룹의 대표인 기타오는 다음과 같이 언급을 했습니다. 베트남의 경제의 호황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시장 중 하나다. SBI그룹은 2009년에 투자해 19.9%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TP뱅크는 첨단 기술을 적극 활용해 대출과 결제 서비스 등 비이자 수입을 꾸준히 축적해왔다. 리플넷의 채택은 경쟁사와 더욱 차별화될 것이다. 향후 암호화폐를 통합한 송금 서비스도 개발할 것이다. 리플넷이 사용되는 아시아 국가는 베트남이 처음이 아니라고 합니다. 네, 14일 또 다른 리플 기반 결제회사 니움은 인도네시아에 대한 즉각적인 지불을 수행하기 위해 비자 다이렉트와 제휴를 했는데요. 그 이전의 플랫폼은 인도네시아 은행으로부터 라이선스도 받았다고 합니다. 네, 현재 계속해서 XRP 실사용화에 관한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될지, 그리고 이러한 소식이 리플 XRP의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펀디엑스가 인게니코와 협력하여서 안드로이드 기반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네, 프랑스 결제 솔루션 제공 업체인 인게니코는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암호화폐 스타트업 펀디엑스와 제휴를 하여서 스마트폰을 이용해 암호화폐로 결제받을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네, 펀디엑스는 11월 12일 POS 결제 게이트웨이를 인게니코 모바일 휴대용 POS 솔루션 APOS A8에 통합됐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번 제휴를 통해 인게니코의 안드로이드 기반 APOS A8을 이용한 전세계 상인들은 이제 결제 옵션으로 다양한 암호화폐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네, 거래는 펀디엑스 월렛 모바일 앱을 통해 직접 처리된다고 하는데요. 네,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되게 될까요?
네, 브릭스가 5개국 공통 결제 시스템의 암호화폐 활용을 협의했습니다. 네, 브릭스라 함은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의 5나라를 언급을 하는데 공통 암호화폐 개발을 협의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번 개발 방안은 러시아의 국부펀드인 러시아 직접 투자 기금이 제안한 구상에서 신흥 5개국의 정상회의 때 개최된 브릭스 사업협의회에서 논의됐다고 합니다. 네, 5개국에서 공통의 결제 시스템을 만드는 제안인데 브릭스의 정상회의는 브라질의 수도 브라질리아에서 2일간 개최하고 14일에 폐막을 했다고 하네요. 네, 러시아의 주요 미디어 RBC 보도에 따르면 브릭스 내에서 이용할 수 있는 단일 결제 시스템 및 공통되는 암호화폐 개발에 대해서 평의회는 지지 의사를 나타냈는데요. 네, 외신들의 보도상으로는 암호화폐로서 표기가 되어 있지만 내용상 국제 간에 이용되는 디지털 화폐가 해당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네, 경제대국 중국이나 인도가 이끄는 브릭스의 회원국에서 결제를 추진하기 위해 고안하는 새로운 시스템은 각국의 법정 화폐에 의한 무역, 금융 등 결제의 효율을 개선하고 국제 간 투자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하는데, 브릭스의 현 외국 투자는 글로벌 비율로 20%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또 브릭스에서 공통되는 결제 시스템을 가지는 것으로 돈 세탁이나 마약 밀수 등의 범죄를 억제하는 수단이 된다고 생각하고 한다고 하는데요. 네, 이번 회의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암호화폐를 개발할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디지털 위안화의 발행을 검토하고 있는 중국이나 암호화폐 이용이 증가하고 있는 브라질의 정세를 감안해 실현에 이르면 글로벌 경제에도 절대적인 영향력을 가져올 수 있는 움직임으로서 주목을 끌 것 같다며 내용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캐시가 예정된 하드포크 블록 높이에 도달했습니다. 비트맥스 리서치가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 캐시가 예정된 하드포크 블록 높이에 도달했다며 해당 높이는 69만 135로 엔드풀이 채굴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이어 몇 분 후 비트맥스 리서치는 다시 트위터에 데이터 플랫폼 포크 모니터가 유효하지 않은 블록을 방금 감지했다며 0.19.0을 포함한 비트코인 ABC의 구 버전은 기존대로 남아있거나 다른 체인을 따라갈 것이라고 덧붙였네요. 네, 태국이 세계 공공서비스 이제 시범사업에 블록체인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네, 네이션 타일랜드에 따르게 되면 파차라 아눈타 실파 태국 재무부 산하 소비세국 국세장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서 공공서비스를 개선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그는 블록체인 기술은 시스템을 보완 개선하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며 이에 소비세국은 국영은행인 쿠룽타이 은행과 함께 세수 및 환급 제도의 보완, 정확성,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세계 시범 사업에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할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여기서 언급한 세계 시범 사업은 각각 유류세 환급, 이뱅크 담보, 주류, 담배, 카지노 라이센스를 갱신 가리키는데, 이 총재는 블록체인 기술 도입으로 수출업자들은 유류세 환급 신청 시 기존보다 대기시간이 3배나 단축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핀센은 암호화폐 산업의 AML을 엄격 시행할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특히 통화 서비스를 취급하는 암호화폐 업체는 반드시 AML 법안을 준수해야 하고 고객의 정보를 공유해야 한다 언급을 했네요. 네, 역대 블록체인 프로젝트 투자 유치액이 약 12조 원이라고 합니다. 네, 10월 기준 글로벌 블록체인 프로젝트는 총 1,406차례 VC를 투자받았고 공개된 투자액은 약 742억 위안, 약 12조에 달한다고 합니다. 투자 한 건당 평균 100만에서 1000만 위안대에 달했으며 투자액이 10억 위안이 넘는 투자 건수는 9건에 그쳤다고 하네요. 네, 국가별로는 미국, 중국 프로젝트가 가장 많은 투자를 유치했고 싱가포르, 영국이 그 뒤를 이었다고 합니다. 네, 외신이 4.5억 달러 암호화폐 증발 배후로 러시아 당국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영국 공영 미디어 BBC가 암호화폐 거래소 웩스에 WEX에 4억 5천만 달러, 하나로 치면 5,200억 원 규모의 암호화폐 증발 사건 배후를 러시아 정보기관인 연방보안국으로 지목을 한 것인데요. 네, 이와 관련해 BBC는 작년 WEX 거래소 파업 과정을 조사한 결과 FSB와의 연관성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총 4가지인데, 네, 이 웩스의 WEX 거래소 공동 창업자는 지난해 FSB 소속 사람들에게 고객들의 4.5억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를 빼돌릴 수 있는 정보를 넘겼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 창업자 알렉세이 빌류첸코가 해당 자금은 FSB 러시아 펀드로 귀속을 했는데, 세 번째로 러시아 블랙리스트이자 억만장자인 콘스탄티 마로피브가 WEX 자금 흡수 중요성도 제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네 번째로는 웩스의 거래소의 전신 2017년 미국에서 40억 달러, 하나로 치면 약 4조 6,680억 원 규모의 불법 자금을 세탁한 혐의로 연방수사국의 수사를 받던 중 돌연 폐쇄한 거래소 BTC-E와의 연관성도 이어지고 있으면서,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 2016년 미 대통령 선거 시기 미국 민주당 해킹 사건의 배후로 지목된 러시아 해킹 단체 팬시 베어가 BTC-E를 이용했다고 하네요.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플 XRP 기준 304원인데요. F5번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네, 똑같습니다. 똑같이 304원인데요. 지금 암호화폐 전체 다 하락을 면치 못하는 상황인데 이러한 하락 끝에 대상승장으로 가는 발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